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에 우리가 도착한 곳은
전주 한옥마을의 명소
엄청난 공을 들인
전주 난장입니다. 투어몽과 함께
Again7080 전주 난장에서
그때 그 시절로
출발! 하시죠! 출석 부를게요. 투어모. 네, 지금 타자 치는 시간 아니에요. 자, 그리고 한수민.
네.
네, 그리고 뒤에 도시락 까먹지 말고요. 자, 오늘 수업을 좀 할게요. 이 우연한 효과 팔굽혀펴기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. 자, 이게 뭔지 아는 사람 투어몽 손.
몰라요.
자, 거기 학생 졸지 말고, 투어몽 졸지 말고. 어허, 지금 이제 막 시작했는데.
얘들아, 이거 사줘.
어?
이거.
이거 뭐야? 구슬이다. 이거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사기할까?
그래, 콜? 콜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예!
예!
투몽이 다 사.